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임시모입니다. 네 시 위성 한반도 합성 영상자료입니다. 전국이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으나 서해상에서 해기차에 의해 만들어진 구름대가 북서류를 따라 유입되면서 전라남북도와 제주도에는 구름이 많고 눈이 오는 곳이 있으며 동해상에서도 해기차에 의한 눈구름대 영향으로 울릉도 독도에 눈이 오고 있습니다. 오백 헥토파스칼 분석 일기도 자료입니다. 홋카이도 부근에 중심을 둔 전리저기압이 점차 동진함에 따라 그 후면으로부터 유입되는 한기는 점차 약화되겠고 내일 후반에는 바이칼호 서부에 있는 장파골이 유입되면서 모레까지 영향을 주어 오늘부터 한기의 영향에서 점차 벗어나겠고 내일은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칠백 헥토파스칼 분석 일기도 자료입니다. 현재 남해안 지방에 위치한 영하 십이 도선은 오늘 기압능에 들면서 점차 북상해 중부지방에 위치하였다가 내일 후반부터 모레 사이에 북서쪽으로부터 기압골이 남동진함에 따라 다시 남하여 기압골이 지난 후 이십 일 후반에는 다시 북서쪽으로부터 한기의 남하하여 온도골에 들겠습니다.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분석 일기도 자료입니다. 기압골이 동, 어, 동진해 나감에 따라 점차 기압능에 들고 오늘 후반에는 온도능에 들어 추위가 다소 해소되겠습니다. 내일은 기압골 전면에서 남서류가 유입됨에 따라 기온이 일시적으로 상승하겠으나 오래 지속되지 못하겠고 일, 일본 동해상에 중심을 둔 고기압 후면을 따라 유입되는 남서류와 기압골 후면을 따라 유입되는 북서류가 수렴하면서 내일 후반에서 서해상에서 강수가 시작되어 모레까지 전국으로 확대되겠고 중부지방과 남부 내륙은 눈, 그 밖의 지방은 눈 또는 비가 오겠습니다. 십팔 일 여섯 시 해상풍과 파고 예상도 자료입니다. 서해와 남해 앞바다를 제외한 전해상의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서해상으로부터 점차 바람이 약해지고 물결도 낮아지겠으나 동해 먼바다를 중심으로 내일까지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